나는 솔로에서 29기 옥순 씨가 예쁘신데 어장을 심하게 쳐서, 그러니까 연하남들 한 3명까지 어장을 치다 보니까 거기에다가 또 나이가 지금 만 36, 7인데 이미 이제 시집갈 때가 지나는데 왜 그렇게 인기녀 놀이를 하느냐 이런 평가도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옥순 씨를 보면서 과거에 자신을 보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남자들한테 인기 많은 나의 포지션을 못 놓는 거다. 과거에 나도 그래봤던 입장에서는 조금 안타까움. 옥순은 남자들 사이에서 인기 터지는 나라는 이미지에 대한 욕구를 내려놓으면 그제야 결혼 가능할 거다. 나도 인기가 많았다는 걸 객관적으로 설명해보자면 길 가다가 번호 따인 횟수는 번화가는 너무 많아서 번화가는 카운트에서 제외하고도 지하철 역사, 동네 카페, 헬스장 등지에서 10번이 넘고 대학생 때는 MT에서 진실게임 하면 매년 이름이 제일 많이 언급되는 사람이었고 알바를 하든 과외를 하든 동호회를 하던 특정 집단에서 내가 좋다는 사람은 무조건 있었고 회사 생활 통틀어서 받은 고백 횟수 10번이 넘음. 근데 이게 내가 존예라서가 아님. 지금 나는 솔로 보면 옥순이가 영수, 광철, 상철 3명의 남자를 가진 제일 인기녀인데 내 눈엔 영숙, 순자가 더 이쁨. 단지 옥순이는 남자들한테 인기가 너무 많아서 피곤한 인기쟁이 나의 욕구를 가져서 인기녀인 것일 뿐이다. 내가 딱 그런 욕구를 가진 7의 여자였던 듯. 얼굴은 막 배우급 미친 존예는 아닌데 적당히 관리한 티가 나는 이쁘장한 얼굴에 몸매 좋고 몸매가 잘 부각되는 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옷을 입고 다니고 잘 웃고 리액션 좋고 오는 남자 안 맞고 착한 아이 컴플렉스 있어서 딱히 칼같이 밀어내지도 않는 약간의 회피형에 인기를 즐기기도 인기 많다는 사실이 보여지는 것도 즐기는 타입이었음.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즐기면서 행동을 했다는 거네요. 어느 날 남사친이 나한테 술 먹고 이런 소리 하는 거 들은 적 있음. 솔직히 너랑 사귀고 싶은데 인스타 보면 너무 인싸인 것 같아서 오히려 부담스럽고 너랑 사귀면 피곤할 일이 많을 것 같아서 너한테 사귀자고 안 했다. 20대였으면 사귀자고 했을 것 같은데 지금 나는 이제 사귀면 결혼을 염두에 두고 사귀는 나이기 때문에 사귀자고 안 했다. 아마 다른 남자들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을걸. 그때 머리 한 대 맞은 것처럼 깨달았음. 남자들한테 인기 많다는 이미지가 결혼 상대로는 결코 좋지 않다는 것. 아니 오히려 내향인 남자, 내가 선호하는 그런 남자에게는 도리어 마이너스 요소일 수도 있음을 그날 이후 깨닫게 됨. 옥순도 아마 내가 진짜 인기도 많고 나 찾는 사람도 많은데 지금 너가 만나고 있는 건 그렇게나 인기 많은 무려 존예다. 내가 그렇다라는 인정 욕구가 내면에 내심 숨어있을 것임.
해바라기 사태, 이게 세 번째 썸남이었던 상철 씨와 데이트를 하고 나서 돌아와서 이제 해바라기를 들고 있었는데 상철 씨가 사준 것처럼 그렇게 이제 말을 해서 또 분란이 일어났던 거죠. 영수한테 받은 아침밥 쇼오프하는 거 보면 100%이다. 나솔에서 썸이 뭐 처음에는 2명, 3명이더라도 빨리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정리하지 않고 오히려 세 번째 썸남인 상철 씨한테도 이제 데이트를 나가서 거의 사귀는 것처럼 뭐 둘이 하트하고 사진 찍고 이렇게 하고 돌아와가지고 좀 난리가 났었던 거죠. 시청자분들이 평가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며칠 전에 인스타그램을 계정을 아예 지워버리셨더라고요. 특정 집단 내에서 인기 1위 여왕벌 자리 차지하는 게 그 나이 먹고는 절대 자랑이 아님을 깨달아야 함. 그 놀이는 대학생 때 최대 20대 중반에 애진작 끝냈어야 할 놀이임. 결혼은 실속임. 나 너 만나는 거 말고는 딱히 할 거 없고 너 아니면 다른 남자도 없고 난 그냥 너랑 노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고 나는 남사친도 없어서 나 만나면 질투할 일도 없을 거고 너랑만 알콩달콩 시간 보낼 거야 라는 이미지를 남자한테 보여줘야 결혼 상대를 물색 중인 정상적인 남자의 눈에 들어올 수 있음. 물론 저렇게 안 해도 남자가 여전히 꼬이기는 할 텐데 상철, 영수, 광수처럼 약간 어딘가 나사 하나 빠진 남자들만 꼬이지 정신머리 제대로 박힌 진짜 괜찮은 남자들은 잘 다가오지 않는다. 어쨌든 이제 남사친에게 그 팩폭을 들은 이유, 내가 실제보다 더 인기녀, 더 인싸로 보여지고 싶어 했음을 스스로 인정하고서 친구들이 많아 보이는 사진, 남자한테 인기 많아 보이는 사진, 극인싸 느낌 낭낭한 사진, 인스타에서 싹 다 내리고 남편 미안. 실제 내 행동 거지도 자중하고 다가오는 남자들의 인기를 다 누리는 게 아니라 다가오는 것 같은데 결혼할 정도로 내가 사랑에 빠질 대상이 아닌 것 같으면 칼같이 잘라내기 시작했고 남미새, 여미새 많은 영양가 없는 모임은 다 안 나가기 시작했음. 그러자 곧바로 조건도 외모도 완벽한 천년의 이상형 만나서 29살에 결혼, 30살에 임신, 31살에 애 낳고 주위에서 결혼 잘했다는 소리 들으며 실제로도 가정적으로 너무 잘 먹고 잘 살고 있음. 이거를 깨닫게 해줬던 팩폭을 시전한 과거의 내 남사친에게 고맙고 옥순이도 내가 깨달은 이거를 깨달아야 함. 그러면 결혼할 수 있고 과거의 나이자 지금의 옥순의 연애관 안 놓으면 안 그래도 이미 40줄 되는데 결혼이 힘들 것이다.
이렇게 뭐 설득력 있는 이야기를 올려주셨더라고요. 이 사연자분은 20대 이제 후반에 그거를 깨닫고 29살에 결혼해서 30살에 임신, 31살에 애 낳았다. 그러면 뭐 제때 가신 건데 지금 29기 옥순 씨는 이미 만 36, 7이다 보니까 이제 누구를 뭐 짝을 찾아서 결혼, 임신, 출산 생각했을 때는 한 발 늦기는 했죠. 근데 어쨌든 예뻐서 인기가 있고 또 그 여자 성향도 은근히 그런 인기를 즐긴다. 인기 있는 여자라는 그 자기 이미지에 취해가지고 남자가 다가와도 칼같이 밀어내지 않고 그냥 주위의 썸남으로 둔다. 이게 굉장히 이제 위험하고 결혼과 정반대로 가는 길이라는 거죠. 이 말씀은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이쁘장하고 인기 많은 여자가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양면성이 있잖아요. 물론 매력적인데 정말 내 여자가 됐을 때, 사귀고 결혼했을 때를 생각해 보면 왠지 불안하잖아요. 얼마든지 또 다른 남자로 환승해버릴 것 같고 이제 그런 불안감이 드는 여자를 예뻐도 남자분들이 30대 돼서는 굉장히 싫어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29기 옥순 씨 보면서도 전 여친 생각이 나서 뭐 트라우마가 올라온다 그런 후기들도 간간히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전 여친이 예쁘고 뭐 성격 밝고 하긴 한데 나 몰래 남사친들을 한 번씩 만나서 밥을 먹더라. 나중에 내가 그걸로 뭐라고 해도 밥만 먹은 건데 뭐 어떠냐 이런 식으로 나와서 갈등이 생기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헤어지게 됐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남자는 사실 뭐 이 정도로 인기가 있으려면 진짜 뭐 10의 남자 돼야 그런 건데 여자는 한 7의 여자 정도만 돼도 인기가 진짜 많잖아요. 뭐 길 가다가 번호 따이는 것도 있고 본인이 속한 동호회나 뭐 직장이나 어디나 가기만 하면 기본적으로 남자들이 대우해주고 주목하고 한두 명은 꼭 고백을 하고 어딜 가나 관심을 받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자가 많은 사람들의 새로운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거를 다 끊고 오직 한 남자에게만 초점을 맞춰서 그 사람과만 이제 관계를 이어나간다는 게 이런 인기가 많은 여자 입장에서는 쉽지가 않고요. 더욱이 요즘에 SNS 시대가 됐기 때문에 뭐 오프라인 생활뿐만 아니라 인스타에서도 얼마든지 이런 인기를 누릴 수 있잖아요. DM도 많이 오고 DM을 통해서 연락하다가 밖에서 만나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관심이라는 게 한번 중독이 되면 이것도 이제 생각보다 굉장히 이제 끊기 힘든 중독이 될 수 있다.
항상 이제 내 곁에 대시를 하고 나를 바라보는 남자들을 두게 되면 현재 남자친구가 있어도 그 남자친구와 사이가 안 좋거나 갈등이 있거나 했을 때 남사친을 만나가지고 감정을 풀거나 위로를 받거나 그러다가 또 이제 갈아타거나 이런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결혼 전제로 여자를 찾을 때는 남자분들이 생각보다 이런 여자분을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한 사람과 정말 깊이 있는 관계 또 갈등 상황을 겪더라도 그거를 회피하지 않고 다 이제 겪어내고 더 관계가 깊어질 수 있는 그런 관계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이게 완전히 다른 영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남자에게 관심을 받고 초반에 호의만 좋은 것만 받아서 누리면서 살아왔던 패턴으로 20대, 30대를 보낸 외모가 이쁜 여자분들이 의외로 30대 중반, 후반까지도 결혼을 못하고 싱글로 남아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도 주변에 나이 들어서도 그냥 무난하게 결혼을 잘한 여자분들 보면요. 그분들의 공통점이 절대 외모가 예뻐서 원래 인기가 많았던 스타일인 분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외모가 평범하고 특별히 인기가 있는 여자도 아니고 남자를 좋아하고 그런 성향도 전혀 아닌데, 그러니까 남자가 봤을 때 일단은 안정적인 성향이 느껴지고 또 그 여자가 이제 그 나이만큼 살아온 스펙이나 이 삶의 어떤 흔적들이 아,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온 분이구나, 이거를 확실하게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장에 있는 여자분들이 외모가 평범해도 나이 들어서도 본인과 비슷한 안정적이고 성실한 남자 만나서 결혼을 하시더라고요. 29기 옥순 씨 같은 스타일이 지금도 예쁜데 더 나이 어렸을 때는 얼마나 더 예쁘고 인기가 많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이 지금 좀 늦은 시점에서 결혼을 하려면요. 과거를 일단은 잊어버려야 한다. 그러니까 외모가 예쁘면 과거에 내가 너무 잘났던 남자들, 잘생긴 남자들, 그런 남자들 한테 대시를 받고 사귀었던 경험치가 있다 보니까 내가 나이 들었다고 해서 그때보다 더 별로인 남자, 이제는 내 성에 한 70%밖에 차지 않는 남자와 결혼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 이제 본인도 그게 잘 안 되거든요. 지금 그 안에서 3명의 썸남을 두고 아직도 저울질 한다는 거는 3명 중에 어느 한 명도 확 꽂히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고요. 하지만 이제 내가 인기녀라는 그거를 누리고 싶기 때문에 계속 번갈아 가면서 데이트를 하고 마치 이제 마음을 줄 듯 말 듯 이렇게 저울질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나이가 들어서 행동을 하면 이게 30대 중반 후반마저 지나가고 진짜로 40살 찍어버릴 수 있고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40대 남자분들도 이 여자를 나이 때문에 거절하는 경우의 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참 예쁘지만 결혼을 못했다는 게 아이러니하면서도 그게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어쨌든 7의 여자, 8의 여자로 인기를 누리고 관심받는 거를 좋아하는 성향인 여자분들이 오히려 이렇게 이제 결혼이 늦어버리는 경우가 요즘에 많은 것 같고, 관리 잘 된 누나들이 많은 시대인데 막상 이 누나들을 데려갈 남자분들이 참 없기도 한 것 같아요. 여러 남자에게 인기 있는 인기녀라는 포지션을 버려야 결혼할 수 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